네, 정답. 김, 김민교, 강성범. 아, 이런 거 좀 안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땡, 네, 땡. 자, 오늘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손을 들고 정답! 하고 크게 외쳐주시면 제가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과연 연애 기간은 몇 년이었을까요? 네, 어, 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네, 여자분 몇 년? 구 년 땡! 네, 남자분 십 년 정답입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십 년이었습니다. 정확히. 퀴즈가 남아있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 어디서 처음 만났을까요? 네, 저기 여자분, 네네네, 흰색 옷. 네, 동아리, 무슨 동아리? 맞나요? 네, 정답입니다.
아우, 본 중에 제일 예쁘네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고 가시죠, 그러면은. 네, 좋습니다. 두 분은 등산 동아리에서 처음 만나셨습니다. 자, 퀴즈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 주세요. 네. 어, 갑자기 눈물을 글썽이시고. 아, 아, 아니에요? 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나가겠습니다. 아, 네. 정답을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부님이 신랑님을 처음에 보고 닮았다고 생각한 연예인은 누구일까요? 네, 아, 네. 저기 여성분, 네. 강성범이요? 아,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아, 예, 오늘 좋은 날인데, 예, 강성범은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자, 땡입니다, 일단. 네, 정답. 김, 김민교, 강성범. 아, 이런 거 좀 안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땡, 네, 땡. 힌트 드리겠습니다. 신부님이 좋아하는 연예인입니다. 정답! 정답! 아, 아까 망설인 이유가 혹시, 예, 들어보겠습니다. 정답! 최강창민 정답입니다! 나와주세요. 아, 설마. 아까, 네, 알고 계신 것 같았는데, 아, 설마 했다. 네.
예전 직장 동료입니다.
아, 직장 동료. 신부님이 어떻게 좀 최강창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나요?
최강창민, 자기 눈에 최강창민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신부님 눈에. 자, 혹시 동의하시는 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 그러면 두 분을 위해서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